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일이고요. 카키라에 대한 간단한 내용 실어보고요. 어제 화요일에 제네시스 카키라 홀더분들 대상으로 우리 카키라 코인이죠. 케이케이에이 요게 이제 카이카스 지갑으로 분배된 걸 저도 확인을 했고, 오늘은 수요일 뮤턴트 카키라 홀더분들 대상으로 이제 카키라 코인 지급된 걸로 저도 또 확인했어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두 가지 갖고 있는 홀더라서 화요일에 한번 받고 수요일에 한 번씩 이렇게 받고 있고요. 이런 것도 지갑 들어가서 확인하시면 또 이만큼 들어와 있구나 확인도 되고, 이 카키라 코인을 팔아서 제네시스 카키라랑 뮤턴트 카키라 수량을 또 늘려갈 수도 있겠죠. 그래서 오늘 저는 받아놨던 거 다 클레이튼으로 바꿔서 일단 이렇게 뮤카를 그냥 두 장 더 샀어요. 이런 식으로 어차피 장기적으로 계속 갈 거기 때문에 엔에프티도 계속 들고 갈 거고, 그래서 엔에프티도 늘려가면서 코인 받는 수량까지도 늘려가는 쪽으로 지금 실행에 옮기고 있고요. 영상 찍는 이유는 일단 이렇게 코인 두 개 어, 지급된 거랑 이미 되고 있었지만은 뮤턴트 카키라 홀더분들을 대상으로 한 게 오늘이 처음이었죠. 그래서 그것도 지갑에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이렇게 이십 일 저녁 열 시 에이엠에이가 이제 진행된대요. 지금 찍는 시간이 아홉 시 십구 분인데 얼마 안 남았어요. 그래서 한 열 시 정각에 하려는지 이 단어를 보니까 뭐 그렇지도 않을 수도 있긴 한데 한 열 시쯤 돼서 들어오셔갖고 요 에이엠에이 참여하셔서 질문 하나씩 해주시면은 엔에프티 airdrop 한 개씩 해드리겠다고 공지사항이 떠 있어요. 그래서 일단 답변은 한 번에 해드린다고 이렇게 공지사항 떠 있고, 질문 다신 분들은 그냥 winner all 받게 되고 airdrop 이렇게 받게 된, 되나 봐요. 그래서 저도 궁금한 게 있으면은 하나 물어보긴 할 건데, 이런 것도 정말 질문도 워낙 카키라 디스코드가 까다롭기 때문에 또 어떤 중요한 질문이나 지금까지 공지사항에 안 떠 있거나 정말 누구나 좀 다양하게 궁금해 할 수 있는 그런 질문을 해주는 게 또 좋겠죠. 그래서 지금 한 사십 분 정도 후에 이제 열 시, 열 시쯤에 열린다고 하니까 요것도 참여하셔서 어떤 내용이 있는지, 그리고 질문하실 거 있으시면 또 질문도 해 가시면서 참여하시면은 또 괜찮을 것 같아요. 에이엠에이 방이 이전에도 있었죠.
아, 여기 있네요. 이전에 한번 했었기 때문에 에이엠에이를 이제 이 차 에이엠에이로 보여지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확인하시면 되고요. 일단 여기 들어가 볼게요. 일단 지금은 뭐 안 돼요. 입력도 안 되고 하는데 한 열 시쯤 되면은 이렇게 채팅을 칠 수 있게끔 바뀌고 에이엠에이가 시작될 걸로 보여져요. 이전 내용도 다 있어요. 이렇게 다 남아 있고요. 저도 그냥 이렇게 하나 남겨놨었는데 이때는 그런 뭐 airdrop 이벤트 이런 게 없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좀 뭐 애니메이션이나 이런 게 공지사항에 뜨기도 이전에 에이엠에이 내용이 또 있었죠. 그래서 에이엠에이도 관심 있는 홀더라면은 꼭 참여하셔서 빠르게 정보 얻는 게 느낌 받는데 또 도움이 되니까 여기 참여, 참여하셔도 괜찮을 것 같다는 내용을 끝으로 영상 이렇게 마무리해 볼게요.